아멘. 신명기 삼 장 말씀입니다. 복음서에 보면 기적을 행하시거나 아니면 또 비유를 말씀하시고 난 후에 예수님께서 그 일에 대한 해석을 제자들에게 특별히 해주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신명기 삼 장이 좀 그와 비슷한 그런 성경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네가 헤스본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하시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 항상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가지고 믿음을 만들어내고 믿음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 없는 믿음은 사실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라고 하실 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먼저 그 일에 대한 그 일하심을 우리에게 반드시 뭐냐면 일하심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이 일하신 것을 토대로 해서 어떤 일을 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아브라함에게 그냥 찾아간 것 같지만 사실은 아브라함에게 이전부터 하나님이 하신 일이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아브라함을 불러서 약속의 땅으로 이끄시는 그 모든 과정이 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아는 그런 길이었던 것이죠. 그런 사실들 우리가 잘 깨달아 안다면 우리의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어떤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우리에게 허락하셨는지를 살피면 우리의 믿음을 그곳에서 찾아낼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가 비슷한 것 같지만 사실은 반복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한번 볼까요? 계속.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때 우리가 그들에게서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읍이 육십이니 곧 아르논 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니라. 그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둘려 있고 문과 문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위에 성벽 없는 고을이 심히 많았느니라. 성이 견고해서 무너뜨릴 수 없을 것 같았지만 사실 그렇지 않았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그 주변의 환경적인 요인을 사실 많이 영향을 받아요. 환경에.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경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 안 될 것 같다. 그것이 얼마나 믿음이 없는 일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만드시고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 앞에서는 문제될 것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견고한 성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바산왕 옥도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헤스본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 성읍들을 멸망시키되 각 성읍의 남녀와 유아와 유아를 멸망시켰으나 다만 모든 가축과 그 성읍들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그때에 우리가 요단 이, 요단강 이쪽 땅을 아르논 골짜기에서부터 헤르몬 산에까지 아모리 족속의 두 왕에게서 빼앗았으니 헤르몬 왕은 시돈 헤르몬 산을 시돈 사람은 시룐이라 부르고 아모리 족속은 스닐이라 불렀느니라. 우리가 빼앗은 것은 평원의 모든 성읍과 길르앗 온 땅과 바산의 온 땅 곧 옥의 나라 바산의 성읍 살르가와 에드레이까지이니라. 르바임 족속의 남은 자는 바산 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 침상이라. 아직도 암몬 족속의 랍바에 있지 아니하냐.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길이가 아홉 규빗이요 너비가 네 규빗이니라. 그래서 왕의 권세가 얼마나 컸는지를 알 수 있는데, 사람이 보았을 때 왕의 권세가 큰 것과 하나님의 권세 앞에서 왕의 권세는 아무것도 아닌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가 이 땅을 얻음에 아르논 골짜기 곁에 곁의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 산지 절반과 그 성읍을 내가 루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 주었고, 길르앗의 남은 땅과 옥의 나라였던 아르곱 온 지방 곧 온 바산으로는 내가 므낫세 반 지파에게 주었노라. 바산을 옛적에는 르바임의 땅이라 부르더니 므낫세의 아들 야일이 그술 족속과 마아가 족속의 경계까지의 아르곱 온 지방을 점령하고 자기의 이름으로 이 바산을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불렀느니라. 그래서 여기에 보면 하나님이 그 땅을 주셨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땅에서 싸워서 이기게 한 일, 그리고 그 땅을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이 갖기를 원하셔, 원했던 그 모든 일들 속에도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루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는 길르앗에서부터 아르논 골짜기까지 주었으되 그 골짜기의 중앙으로 지역을 정하였으니 곧 암몬 자손의 지역 얍복강까지며 또는 아라바와 요단과 그 지역이요 긴네렛에서 아라바 바다 곧 염해와 비스가 산 기슭에 이르기까지의 동쪽 지역이니라. 그래서 이제 그들의 경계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정해주시고 말씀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곳까지 인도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들이 이스라엘을 대적해서 싸워서 그들을 이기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땅을 그들에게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들의 경계를 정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고백을 해야 하나요? 우리의 삶은 그분의 은혜로 가득 차 있다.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 내가 아노니 너희의 처자와 가축을 내가 너희에게 준 성읍에 머무르게 하라. 지금 이제 하나님께서 두 지파 반에게 요단을 건너가라. 그리고 그 성읍은 그 처자와 가축은 머무르게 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그들도 요단 저쪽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가, 삼기에 이르거든 너희는 각기 내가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고, 그렇게 해서 다 기업을 받은 후에 돌아오게 하겠다. 그렇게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에 두 지파 반이 오케이라고 한 것이죠. 그러면 이러한 에, 그 믿음의 고백들은 어디에서 나왔느냐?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행한 일, 광야에서 행한 일, 요단 동편에서 행한 모든 일들이 그들의 신앙 고백으로 나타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이 하신 일 안에서 생기는 믿음이지 하나님이 하시지 않은 일까지도 알 수 있는 믿음은 사실은 없습니다. 그래서 요단 동편의 두 지파 반이 우리가 요단을 건너가서 너희들 앞서 건너가서 너희들이 기업을 얻을 때까지 우리가 앞서가서 싸우고 네 너희들이 기업을 다 얻으면 다시 돌아오겠다라고 한 일이 그들이 얼마나 희생적이었느냐, 형제를 사랑했느냐라고 하는 것도 있지만 그 모든 것을 있게 하신 분은 하나님의 일하심이었다. 그리고 그것을 그들은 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 그런 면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오늘 하루가 소중한 날입니다. 오늘 하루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알 수 있는 날이고, 오늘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를 알 수 있는 날이고, 내일 어떤 일을 하실 하나님이신지를 아는 날이 바로 오늘인 것입니다. 그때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네 눈으로 보았거니와 네가 가는 모든 나라에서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하나님께서 어, 그 요단 동편의 두 왕을 에, 왕과 싸워서 이기게 하시고 그 땅을 약속의 땅으로 주신 것처럼 요단을 건너 요단 서쪽에 있는 그런 모든 족속들도 그와 같이 하시겠다, 그와 같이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요단을 건너서 그들이 여리고성을 돌 때 그런 담대한 믿음이 있었던 것들이 다 이와 같은 일들을 통해서 생겨난 믿음인 것이죠. 이십삼 절에 그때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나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같이 행할 수 있으리까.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모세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예요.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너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네가 볼 땅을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 우리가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멘. 여기에 보면 어, 모세는 건너가고 싶었지만 이제 다시 그 얘기하지 말라고 하고 여호수아를 세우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모세가 여호수아를 세우게 된 것입니다. 어, 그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국까지 인도하셨지만 모세의 사명이 여기까지인 거예요. 어떻게 해요? 여호수아를 세우는 것까지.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실 일과 함께 하도록 하나님은 지금 일하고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냥 어제와 오늘이라고 하는 개념보다는 하나님께서 오늘에 있기까지 어떤 일을 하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계시는지를 깨달아 아는 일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요단 동편의 두 왕에게 행하신 것처럼 요단 서편에 있는 모든 족속에게 그렇게 행할 것임을 분명히 하셨고, 이것을 들은 두 지파 반에게 반이 요단을 건너서 서쪽에 향해 가서 그곳에서 기업, 형제들의 기업을 다 받기까지 그곳에 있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단 동편을 두 지파 반에게 주신 것처럼 아홉 지파 반에게 그 형제들에게도 요단 서쪽을 주시겠다 말씀하셨고, 그대로 하나님은 실현에 옮기셔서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눈 믿음으로 바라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리는 복이고 담대함입니다. 그런 귀한 날을 오늘 우리가 누리고 또 내일을 소망하는 믿음의 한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미합니다. 오늘 현실 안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리고 어떤 일을 하고 계셨으며 계시며 어떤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깨달아 알고 그 가운데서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깨달아 알고 할 일을 깨달아 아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